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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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hello everyone. 여러분 어떻게 지냈어요? 오늘 여러분 기분은 어떤가요? 네, 선생님은 I'm so happy to see you again. 여러분 다시 만나서 너무너무 기뻐요. 자, 그러면 오늘은 또 어떤 재미있는 책을 읽으면 좋을까 하고 선생님이 생각해 봤는데 Let's read this story. 오늘은 함께 이 책을 읽어볼까요? The title of the story is Space Cat. Space Cat이라는 정말 재밌는 책이에요. 우리 함께 이 책을 읽을 준비가 됐나요? Great. Okay, the title of the story is Space Cat. Space Cat이라는 책인데요. What do you see in this picture? That's right. We can see a cat. But where do you think he is? 어디에 있는 것 같아요? He's maybe flying? 이렇게 하늘을 날고 있는 것 같은데 어디일까요? And we can see a rocket here. That's right. Maybe so they are in the space. 아마 우주에 있나 봐요. 그래서 타이틀도 Space Cat이라고 한 것 같죠? Okay, let's find out what happened in this story, okay? 우리 함께 새로운 단어부터 살펴볼까요? Moon. 맞아요. 우리 밤에 하늘에서 볼 수 있는 달을 moon이라고 해요. Make. 무언가를 만들 때 우리는 make라는 영어 단어를 쓰죠. Rocket. 맞아요. Rocket은 우리가 말하는 로켓이에요. 그리고 break. 무언가 이렇게 부수다, 네, 부서뜨리다 이럴 때는 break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model. 이런 모형을 model이라고 해요. 그리고 space. 맞아요. 우주가 space죠. 그리고 blast off. 우리가 로켓이나 우주선 같은 게 이렇게 하늘로 올라갈 때 blast off라는 표현을 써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happy. 맞아요. happy, 행복한 이런 기분이 아주 좋은 이런 표현이죠. Great job. 자, 우리 함께 이렇게 단어를 살펴봤으니까 어떤 스토리인지 함께 읽어볼까요? Okay, great. Cat is sleeping. She dreams about the moon. 캣이 자고 있는데 꿈을 꾸고 있어요. 어떤 꿈을 꾸고 있어요? That's right. She dreams about the moon. 달에 이렇게 간 꿈을 꾸고 있나 봐요. 여러분도 우주나 이런 달, 또 다른 별 이런 데 간 꿈을 꾼 적 있어요?
Cat makes a model. I will go to space, she says. 이렇게 달에 간 꿈을 꾼 다음에 로켓을 만드는, 로켓 모형을 만드는 걸 하고 있네요. 캣이 I will go to space. 나 우주에 갈 거야 라고 하면서 말이죠. The first rocket breaks. You can't go to space, Dog says. 처음 만든 로켓이 부서졌대요. 그런데 이렇게 dog이 옆에서 You can't go to space. 너 우주에 못 가 라고 옆에서 방해를 하고 있어요. Cat reads some books. I will make a bigger rocket, she says. 어허, 캣이 더 로켓을 잘 만들기 위해서 책을 읽고 있어요. 우리도 무언가 공부할 때, 연구할 때 책을 보죠. That's right. I will make a bigger rocket. 더 큰 로켓을 만들 거야. 더 크다라는 표현으로 a bigger라는 표현을 썼네요. A bigger rocket. 그래요. You can't do it, dog says. Cat does not listen. 옆에서 또 강아지가 방해하고 있어요. You can't do it 하면서 옆에서 응원을 해줘야 되는데 옆에서 이렇게 방해하는 건 좋지 않죠. 맞아요. Cat makes a new model. It is ready to fly. <gasps> 새로운 또 로켓 모형을 만들었어요. It's ready to fly. 이제 드디어 날 준비가 됐나 봐요. Cat gets into the rocket. You can't leave. Dog yells. 캣이 이렇게 로켓 안으로 들어갔는데 옆에서 우리 강아지 친구가 You can't leave. 너 떠날 수 없어 라고 얘기했는데 부럽기도 하고 같이 가고 싶기도 하고 그런 마음인가 봐요. 3, 2, 1, blast off! It's too noisy! Dog shouts. I will be back soon, Cat yells. The rocket flies into the sky. 와, 우리 캣이 마침내 로켓을 만들어서 하늘을 나는 걸 성공했어요. Cat is in space. She is very happy. 이렇게 캣이 드디어 우주에 갔어요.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을 이루었을 때 여러분 어떤 기분이 들어요? That's right. Cat is so happy right now. 자, 이렇게 Space Cat이라는 재밌는 책을 함께 읽어보았어요.
Wow, cat이 열심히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공부도 하면서 노력해서 로켓을 만들어서 드디어 우주에 갔네요. 자, 우리 선생님하고 이렇게 우주를 뭐라고 영어로 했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That's right. 우주를 우리는 space라고 했죠. Can you repeat after me? Space. Space, that's right. 우리 space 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했는지 기억나요? 캣이 무엇을 열심히 만들었죠? That's right. Rocket. 로켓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늘을 날았어요. 그쵸? 우리 이것을 로켓이 이렇게 하늘로 출발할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요, 친구들? 3, 2, 1, blast off! 이렇게 했죠. 우리 함께 해볼까요? 3, 2, 1, blast off! 이렇게 해서 뿅 하고 캣이 space에 갔어요. Space에 가는 로켓을 타고 space에 가는 사람을 우리는 astronaut이라고 해요. 여러분 알아요? Okay, can you repeat after me? Astronaut. Astronaut. Very good. 이렇게 우리 책에 보면 캣이 특별한 옷을 입고 헬멧도 쓰고 있죠. 이렇게 우주인 복장을 입고 우주에 갔어요. 그러니까 캣은 astronaut이 된 거예요. 이렇게 우주에 가는 우주인을 우리는 astronaut이라고 해요. 자, 오늘 이렇게 함께 Space Cat 읽어보면서 우리 space도 배웠고 rocket 그리고 astronaut 우주인도 배워봤어요. 여러분도 언젠간 한번 우주에 가고 싶죠? 선생님도 기회가 된다면 꼭 우주에 한번 가고 싶어요. Cat처럼 로켓을 타고 3, 2, 1, blast off! 하고 말이죠. 자, 그러면 오늘 친구들 우주에 관련된 책도 한번 읽어보고요. Space Cat도 스스로 또는 우리 블럭펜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선생님하고 배웠던 표현들을 연습해보면 어떨까요? Great. Okay. We can see next time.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Bye bye.